여러분, 운동은 몸에 좋은 거 맞죠? 근데 알고 계셨나요? 운동을 잘못하면 오히려 몸이 더 나빠질 수 있다는 것. 특히 60살이 넘은 어르신들은 젊었을 때처럼 운동하면 큰일 날 수 있어요. 심장은 너무 빨리 뛰고, 무릎은 아프고, 근육은 찢어지고, 오히려 수명이 짧아질 수도 있어요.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운동이 진짜 내 몸을 건강하게 해주는 걸까요? 아니면 조용히 병들게 하고 있는 걸까요? 오늘 이 시간에는 60대 어르신들이 절대 하지 말아야 할 운동 습관 7가지를 하나하나 쉽게 알려드릴 거, 그리고 그 습관을 어떻게 바꾸면 좋은지도 함께 알려드릴 거예요. 끝까지 함께 들으시면 몸이 다치지 않고 건강해지는 운동법을 알 수 있어요. 100살까지 건강하게 사는 방법, 지금부터 함께 배워볼까요? 지혜로운 100세 생활에서는 어르신들이 더 건강하게 오래오래 살 수 있도록 운동, 음식, 생활 습관을 쉽게 알려드리고 있어요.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이제 첫 번째 나쁜 운동 습관부터 들어가 볼게요. 첫 번째 습관은 아침에 아무것도 안 먹고 운동하는 것. 자, 그럼 다음 이야기에서 왜 이 습관이 위험한지, 그리고 어떻게 바꿔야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계속 들어주세요. 아침에 아무것도 안 먹고 운동하면 어떻게 될까요? 살이 더 잘 빠질 거야. 속이 시원하고 개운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시죠? 근데요, 공복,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먹은 상태에서 운동하면 몸이 깜짝 놀라요. 왜냐면 몸에 에너지가 없기 때문이에요. 특히 어르신들 몸은 젊을 때보다 훨씬 약해져 있어서 이럴 때 운동하면 심장이 너무 빨리 뛰고 머리가 어지럽고 심하면 기절할 수도 있어요. 경남 창원에 사는 67세 이춘자 어르신도 이런 경험을 하셨어요. TV에서 아침에 뛰면 좋다고 해서 매일 아침 6시에 아무것도 안 먹고 뛰었어요. 근데 한 달쯤 지나니까 어지럽고 속이 울렁거리는 거예요. 병원에 갔더니 공복엔 절대 뛰지 말라고 하셨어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럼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아주 간단해요. 운동 전에 물 한 컵 마시고 바나나 반 개나 삶은 달걀 하나만 먹어도 몸이 덜 놀라고 더 안전하게 운동할 수 있어요. 그리고 식사하고 나서 1시간쯤 뒤에 걷기를 시작하면 심장도 뇌도 무릎도 훨씬 더 편안하답니다.
혹시 지금 이 방송을 듣는 분들 중에 나도 아침에 그냥 나가서 걷는다 하시는 분들 계세요? 그렇다면 오늘부터는 조금만 바꿔주세요. 운동은 건강하게 해야 오래 할 수 있답니다. 다음으로는 두 번째 나쁜 운동 습관, 무릎이 아픈데도 계속 걷는 습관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이건 정말 많은 분들이 잘못 알고 계세요. 두 번째 나쁜 습관은요, 무릎이 아픈데도 참고 계속 걷는 거예요. 많은 어르신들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좀 쑤시긴 하지만 걷다 보면 괜찮아지겠지. 운동을 멈추면 더 아플 것 같아서 그냥 걸어요. 그런데 이건요, 정말 위험한 생각이에요. 왜냐면요, 60살이 넘으면 무릎뼈 사이 연골이 닳아 있어요. 이 연골은 푹신한 쿠션 같은 건데 이게 얇아지면 뼈끼리 부딪히고 통증이 생기고 계속 걷다 보면 연골이 더 많이 망가져요. 결국엔 관절염이 생기고 심한 분들은 인공관절 수술까지 하게 돼요. 서울 은평구에 사는 63세 김상우 어르신도 이런 경험이 있으셨어요. 오른쪽 무릎이 조금 아팠는데 나이 들면 다 아프지 싶어서 그냥 참고 걸었어요. 매일 1시간씩 빠지지 않고요. 근데 몇 달 지나니 무릎이 붓고 밤에 잠도 못 잘 만큼 아팠어요. 병원에 갔더니 걷지 말고 쉬라고 하더라고요. 그때서야 걷기를 멈추고 물리치료도 받고 쉬면서 겨우 나아지셨대요. 무릎이 아프다는 건 몸이 도와줘 하고 보내는 신호예요. 그걸 무시하면 더 큰 문제로 이어질 수 있어요. 무릎이 아플 땐 걷기를 멈추고 실내 자전거나 수영, 다리 들어 올리기 운동처럼 무릎에 무게가 안 실리는 운동으로 바꿔야 해요. 운동은 참는 것이 아니고요. 내 몸을 잘 돌보는 것이에요. 다음으로는 세 번째 나쁜 습관, 바로 운동 전에 스트레칭을 하지 않는 것에 대해 이야기 나눠볼게요. 이것도 다치기 쉬운 아주 위험한 습관이에요. 세 번째 나쁜 습관은요, 운동 전에 스트레칭을 안 하는 거예요. 스트레칭은 귀찮아서 안 해요. 그냥 바로 걷기부터 시작해요. 이렇게 말하시는 어르신들 많으시죠? 근데요, 스트레칭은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진짜 꼭 해야 하는 준비 운동이에요. 아침에 몸이 굳어 있을 때 갑자기 걷거나 움직이면 근육이 놀라고 관절이 삐끗하고 심하면 다리가 찢어지거나 허리를 다칠 수도 있어요. 특히 어르신들은 젊을 때보다 근육이 더 뻣뻣하고 관절도 더 약해져 있어서 몸을 천천히 깨워주는 스트레칭이 필수랍니다.
대전 중구에 사는 66세 박명희 어르신 이야기예요. 걷기 전에 팔 좀 돌리고 허벅지 한번 늘리는 정도면 됐지 싶어서 스트레칭은 대충 했어요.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종아리가 찢어지는 것처럼 아파서 병원에 갔더니 준비 운동이 너무 부족했대요. 그 뒤로는 걷기 전에 꼭 10분 정도 스트레칭을 꼼꼼히 하신대요. 지금은 다리 통증도 많이 줄고 운동이 훨씬 더 가볍고 즐거워졌다고 하셨어요. 스트레칭은 어렵지 않아요. 팔을 위로 쭉 뻗고 어깨를 천천히 돌리고 허리를 살짝 좌우로 비틀고 무릎과 발목을 부드럽게 돌려주세요. 한 동작당 10초에서 15초 숨 쉬면서 천천히 하면 됩니다. TV 보면서 하셔도 괜찮아요. 운동을 오래 하고 싶으시다면 운동보다 스트레칭이 먼저 꼭 기억해 주세요. 지금부터는 네 번째 나쁜 습관, 매일 같은 운동만 반복하는 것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이건 무릎, 허리, 엉덩이 모두 힘들게 하는 습관이에요. 네 번째 나쁜 습관은요, 매일 똑같은 운동만 계속하는 거예요. 나는 매일 아침 5km 걷기만 해요. 맨날 같은 공원에서 같은 길로 걷죠. 이런 분들 정말 많으시죠? 걷기 운동 참 좋은 운동이에요. 근데 그것만 매일 계속하면 우리 몸은 점점 한쪽만 쓰게 되고 다른 부분은 약해져요. 예를 들어 맨날 다리만 쓰면 팔 근육은 약해지고 허리나 등은 운동이 안 되니까 자세가 나빠지고 엉덩이나 무릎 한쪽이 더 아파지기도 해요. 전북 전주에 사는 68세 정영자 어르신 이야기예요. 매일 빠짐없이 한강 따라 6km씩 걸었어요. 걷기만 열심히 했죠. 근데 어느 날부터 엉덩이 근육이 아프고 계단 오르기만 해도 허벅지가 덜덜 떨리더라고요. 병원에 갔더니 운동을 너무 한 가지만 해서 다른 근육들이 약해졌대요. 그 뒤로 정영자 어르신은 하루는 걷기, 하루는 요가, 또 하루는 가벼운 근력 운동을 하시면서 몸 전체를 고르게 쓰고 계세요. 운동은 골고루 해야 건강해져요. 하루는 팔, 하루는 다리, 가끔은 스트레칭이나 자세 운동도 꼭 해주셔야 해요. 예를 들면 이렇게 해보세요. 월요일 걷기 30분, 화요일 의자에 앉아 다리 들기 10회, 수요일 쉬는 날, 목요일 TV 보며 팔 돌리기, 어깨 스트레칭, 금요일 실내 자전거 15분, 토요일 요가나 명상, 일요일 가볍게 산책.
같은 운동만 매일 하는 것보다 조금씩 나눠서 다양하게 해보세요. 그게 우리 몸엔 훨씬 더 좋아요. 이어서 알려드릴 다섯 번째 습관은 조금 무서울 수도 있어요. 바로 젊을 때처럼 무리하게 운동하는 것인데요. 다음 이야기에서 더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계속해서 함께 해주세요. 다섯 번째 나쁜 습관은요, 젊었을 때처럼 운동하는 거예요. 예전엔 아령 5kg 그냥 들었지. 지금도 그 정도는 해야 운동한 기분이 들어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하지만요, 나이가 들면 몸이 예전 같지 않아요. 근육도 줄고 심장도 더 천천히 움직이고 회복도 느려져요. 그런데도 예전처럼 무겁게 들고 빠르게 걷고 오래 하려고 하면 몸이 견디지 못하고 다칠 수 있어요. 충남 아산에 사는 65세 유병철 어르신도 그런 실수를 하셨대요. 젊었을 땐 스쿼트 60kg도 했거든요. 그래서 다시 운동 시작할 때도 그 무게로 했는데 허리가 너무 아프고 걷기도 힘들 정도로 통증이 왔어요. MRI 찍어보니 허리 디스크가 더 심해졌대요. 그 뒤로는 트레이너 선생님과 함께 가벼운 운동부터 다시 시작하셨어요. 지금은 2kg짜리 아령으로 천천히 해요. 근데도 땀도 나고 몸도 개운하더라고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운동은 내 나이에 맞춰서 내 몸 상태에 맞춰서 해야 해요. 예전에 내 모습은 지금 내 몸이 아니니까요. 예전엔 5kg 들었다면 지금은 1, 2kg부터. 예전엔 1시간 걸었어도 지금은 2, 30분부터. 숨이 너무 차거나 운동하고 나서 기운이 쭉 빠지면 무리한 거예요. 운동은 많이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내 몸이 편안한 만큼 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 지금부터는 여섯 번째 나쁜 습관, 운동하고 나서 생긴 통증을 무시하는 것, 그 이야기로 이어집니다. 이 부분도 정말 조심하셔야 해요. 여섯 번째 나쁜 습관은요, 운동하고 나서 아픈 걸 운동 잘한 거다라고 착각하는 거예요. 다리가 뻐근한 걸 보니 운동이 잘 된 거지. 어깨가 쑤시는 것도 효과가 있다는 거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하지만 그건 큰 오해예요. 운동하고 나서 근육이 약간 뻐근한 정도면 괜찮아요. 그건 몸이 회복하려고 하는 과정이에요. 그런데요, 찌릿찌릿하거나 쿡쿡 아픈 통증, 무릎이 붓거나 허리가 아프거나 관절이 욱신거리면 그건 운동이 잘 된 게 아니라 다친 거예요. 강원도 강릉에 사는 69세 김명자 어르신 이야기예요. 처음 필라테스를 배우고 나서 허리가 좀 아팠는데 아프면 운동 효과가 있겠지 하고 계속했어요. 근데 어느 날 아침 아예 일어날 수가 없었어요. 병원에 가보니 척추 염좌, 허리 근육이 다쳐서 한 달 넘게 누워 있었어요. 통증은 우리 몸이 보내는 도와줘 라는 신호입니다. 그걸 무시하면 작은 부상이 큰 병으로 커질 수 있어요. 특히 60대 이후에는 근육이나 인대, 관절이 젊을 때보다 약하기 때문에 한 번 다치면 회복이 더 오래 걸리고 아예 운동을 못하게 되는 경우도 생겨요. 그래서 꼭 기억해 주세요. 운동 후 아프면 무조건 멈추기. 23일 이상 아프다? 병원 가기. 괜찮겠지 하고 넘기면 더 크게 다칠 수 있어요. 운동은 참아가며 하는 게 아니라 내 몸과 대화하면서 하는 거예요. 지금부터는 마지막 일곱 번째 습관, 쉬지 않고 매일 운동하는 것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이건 너무 열심히 하려다 생기는 실수랍니다. 계속 함께 들어주세요. 일곱 번째 나쁜 습관은요, 하루도 안 쉬고 운동하는 거예요. 하루만 쉬면 몸이 더 찌뿌둥해요. 운동 안 하면 괜히 찝찝해서요. 이런 말씀 하시는 어르신들 정말 많아요. 근데요, 운동도 쉬는 날이 꼭 필요해요. 쉬는 날이 있어야 우리 몸이 더 건강해지고 운동 효과도 더 좋아져요. 왜 그런지 아세요? 운동을 하면 근육도 쓰고 관절도 움직이고 몸에 작은 상처들이 생겨요. 이걸 쉬는 날 동안 몸이 스스로 고치고 회복시키는 거예요. 근데 쉬지 않고 매일 운동하면 그 상처들이 낫지를 못해서 근육도 지치고 관절도 약해지고 면역력도 떨어지게 돼요. 부산 해운대에 사는 64세 조영남 어르신 이야기입니다. 아침마다 1시간씩 걷고 주말엔 등산도 했어요. 근데 자꾸 무릎이 붓고 다리가 당기더라고요. 병원에 갔더니 쉬지 않고 계속해서 그렇다는 거예요. 그 뒤로 조영남 어르신은 이틀 운동하고 하루 쉬는 습관으로 바꾸셨어요. 그러고 나니까 무릎 붓는 것도 사라지고 운동도 훨씬 더 즐겁게 하게 되셨대요. 어르신들, 운동은 매일 하는 것보다 꾸준히 오래 하는 것이 더 중요해요. 예를 들어 이렇게 해보세요. 월, 수, 금 운동하는 날, 화, 목, 토 가볍게 산책하거나 스트레칭. 일요일 완전히 쉬는 날. 쉬는 날에는 그냥 누워만 있지 말고요. 팔 돌리기, 발목 돌리기, 허리 비틀기 같은 부드러운 움직임을 해보세요. 이걸 움직이는 휴식, active rest라고 해요. 운동은 몸을 사랑하는 방법이지 혼내는 일이 아니에요. 자, 이제 7가지 나쁜 습관을 다 알아봤습니다.
지금부터는 이 7가지를 어떻게 바꾸면 좋을지 쉽고 실천 가능한 팁들을 알려드릴게요. 계속해서 함께 해주세요. 첫 번째 습관 바꾸기. 공복에 운동 말고 간단한 간식부터 먹기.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걷는 분들 많죠? 그 대신에 이렇게 해보세요. 따뜻한 물 한 컵 마시고 바나나 반 개나 삶은 달걀 하나, 통밀 식빵 한 조각. 이렇게 간단한 걸로 속을 살짝 채운 다음 식사하고 1시간 뒤에 걷기 시작하시면 훨씬 더 안전하고 건강하게 운동할 수 있어요. 공복엔 몸이 힘들어해요. 조금이라도 먹고 시작하면 심장, 뇌, 근육 모두 더 좋아해요. 두 번째 습관 바꾸기. 무릎이 아프면 걷기 멈추고 다른 운동으로 바꾸기. 무릎이 아픈데도 참고 걷지 마세요. 이럴 땐 이렇게 바꿔보세요. 실내 자전거 타기, 수영장 걷기, 누워서 다리 들어 올리기 운동. 이런 운동들은 무릎에 무게가 실리지 않아서 아프지 않고도 할 수 있어요. 무릎은 소중해요. 한번 망가지면 다시 쓰기 정말 힘들어요. 아플 땐 꼭 쉬고 무릎에 무리가 가지 않는 운동으로 바꿔주세요. 세 번째 습관 바꾸기. 운동 전엔 꼭 스트레칭부터 하기. 스트레칭이 귀찮다고 그냥 걷기부터 시작하셨던 분들, 이제부터는 꼭 이렇게 해보세요. 운동하기 전 딱 10분만 몸을 풀어주세요. 팔을 위로 쭉 뻗고 어깨를 천천히 돌리고 허리를 왼쪽, 오른쪽으로 살짝 틀고 무릎과 발목을 부드럽게 돌리기. 이 동작들만으로도 근육이 놀라지 않고 관절이 다치는 걸 막을 수 있어요. TV 보면서 하셔도 되고요. 의자에 앉아서 해도 괜찮아요. 운동을 잘하는 사람은 운동 전에 몸부터 깨우는 사람입니다. 네 번째 습관 바꾸기. 매일 같은 운동 말고 다양하게 하기. 운동을 매일 하는 건 좋아요. 근데 맨날 같은 운동만 하면 우리 몸은 한쪽만 쓰게 되고 다른 쪽은 약해져요. 그래서 이렇게 바꿔보세요. 운동 스케줄 예시. 월요일 걷기 30분, 화요일 의자에 앉아 다리 들기 10번, 수요일 쉬는 날, 목요일 팔 돌리기, 어깨 스트레칭, 금요일 실내 자전거 15분, 토요일 요가나 간단한 자세 운동, 일요일 가볍게 산책 또는 쉬기. 운동을 이렇게 다양하게 하면 온몸이 골고루 움직이고 허리, 어깨, 무릎도 다 함께 튼튼해져요. 같은 운동만 계속하는 게 아니라 운동을 골고루 하는 게 진짜 건강을 위한 길이에요. 다섯 번째 습관 바꾸기. 운동 강도는 지금 내 몸에 맞춰서 하기. 예전엔 이 정도는 거뜬했는데 이런 생각 아직 하고 계신가요? 예전에 5kg 아령 들던 분도 지금은 1kg부터 다시 시작하는 게 맞아요. 예전에 1시간 걷던 분도 지금은 20-30분만 걷는 게 더 좋아요. 운동을 오래 하려면 지금 내 몸이 힘들지 않은 만큼만 해야 해요. 힘들어 죽겠는데 억지로 참고 하면 몸이 망가져요. 그러니까 이렇게 바꿔보세요. 숨이 약간 차지만 말은 할 수 있을 정도로 걷기. 아령은 들었을 때 팔이 부드럽게 움직이는 무게부터. 운동하고 나서 기분이 개운하면 딱 좋은 강도. 운동은 예전 기준으로 하는 게 아니라 지금 내 몸의 상태를 기준으로 해야 해요. 그게 진짜 건강한 운동이에요. 여섯 번째 습관 바꾸기. 아프면 무조건 멈추기. 운동하고 아프니까 효과 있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셨다면 이제부터는 절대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아픔은 효과가 아니라 경고입니다. 무릎이 쿡쿡 쑤신다. 허리가 찌릿하다. 어깨가 욱신거린다. 이런 느낌이 오면 그건 내 몸이 그만해줘 하고 말하는 거예요. 계속 참으면서 운동하면 작은 통증이 큰 부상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바꿔주세요. 운동 중간에 통증이 느껴지면 바로 멈추기. 2, 3일이 지나도 계속 아프면 병원에 가보기. 다시 시작할 땐 더 부드럽고 천천히 하기. 운동은 참고 하는 게 아니고 몸과 대화하면서 하는 거예요. 일곱 번째 습관 바꾸기. 매일 운동하지 말고 쉬는 날도 꼭 만들기. 운동을 너무 열심히 하시는 분들 이런 말 자주 하시죠? 하루라도 안 하면 찝찝해서요. 운동을 안 하면 왠지 더 아픈 것 같아요. 그 마음 정말 잘 알아요. 근데요, 운동은 매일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운동한 날만큼 쉬는 날도 중요해요. 왜일까요? 우리 몸은 운동을 하면 근육을 쓰고 관절을 움직이고 안 쓰던 데를 자극해요. 그리고 그 뒤에는 몸이 쉬면서 회복하고 다시 튼튼해지는 시간이 꼭 필요해요. 이걸 무시하고 매일매일 운동하면 근육이 망가지고 관절이 붓고 피로가 쌓여서 면역력도 떨어져요. 그래서 쉬는 날이 정말 중요해요. 운동과 휴식을 함께 넣는 쉬운 방법. 이렇게 해보세요. 월, 수, 금 운동하는 날, 화, 목, 토 가볍게 스트레칭만. 일요일 푹 쉬기. 쉬는 날에는 그냥 누워서 TV만 보지 마시고 팔을 천천히 돌려보거나 발목을 살짝 움직이거나 의자에 앉아서 허리 비틀기 같은 부드러운 움직임을 해보세요. 이걸 움직이는 휴식, 영어로는 active rest라고 해요. 몸에는 정말 좋은 방법이에요. 자, 이제 7가지 나쁜 운동 습관을 어떻게 바꾸면 좋은 습관이 되는지 전부 배웠습니다. 이번에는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한 번에 정리해 드릴게요. 한눈에 쏙 들어오게 쉽게 알려드릴게요. 지금까지 함께 알아본 60대가 절대 해서는 안 되는 운동 습관 7가지 다 기억나시나요? 혹시 헷갈리시는 분들을 위해 한 번에 쏙 정리해 드릴게요. 나쁜 운동 습관 7가지 요약. 아침 공복에 격하게 운동하기. 아침에 아무것도 안 먹고 운동하면 심장이 놀라고 어지럽고 쓰러질 수도 있어요. 무릎이 아픈데도 계속 걷기. 관절이 망가져서 나중엔 수술까지 할 수 있어요. 스트레칭 안 하고 바로 운동하기. 근육이 놀라고 다리나 허리를 다칠 수 있어요. 맨날 같은 운동만 하기. 몸이 한쪽만 쓰이고 다른 데가 약해져요. 젊을 때처럼 무겁고 빠르게 운동하기. 지금 내 몸에는 너무 무리가 돼요. 아픈 걸 참고 계속 운동하기. 통증은 몸의 경고예요. 무시하면 더 크게 다쳐요. 쉬지 않고 매일 운동하기. 운동도 쉬는 날이 있어야 몸이 튼튼해져요. 좋은 운동 습관으로 바꾸는 법. 운동 전에 물 한 컵, 간단한 간식 먹기. 무릎 아프면 수영이나 실내 자전거로 바꾸기. 꼭 10분 스트레칭하고 시작하기. 걷기, 근력, 유연성 운동을 골고루 하기. 지금 내 몸에 편한 무게, 편한 속도로 하기. 아프면 멈추고 23일 지나도 아프면 병원 가기. 운동 2일, 휴식 1일, 일정 만들어 지키기. 이렇게만 바꿔도 관절, 심장, 근육 모두 튼튼해지고 운동이 내 몸에 진짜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오늘 운동이 무조건 좋은 것만은 아니라는 걸 배웠습니다. 잘못된 운동 습관은 무릎을 망가뜨리고 허리를 아프게 하고 심장까지 힘들게 만들 수 있어요. 하지만 습관을 바꾸기만 해도 몸은 다시 건강해지고 운동이 진짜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운동은 나를 혼내는 게 아니라 나를 아껴주는 시간이에요. 많이 한다고 좋은 게 아니라 오래오래 꾸준히 편안하게 하는 게 가장 좋은 운동입니다. 혹시 오늘 영상에서 어? 저건 내 이야기 같은데? 싶은 부분이 있었다면 지금부터라도 하나씩 바꿔보세요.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 건강하게 오래 사는 삶, 지혜롭게 누리는 100세 인생, 우리 함께 만들어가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궁금하신 점이나 나누고 싶은 이야기 있으시면 댓글에 꼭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건강한 하루 보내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뵐게요. 지혜로운 100세 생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